배스는 제가 생각했던 대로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. 야, 오늘 진짜 덥다. 왔다, 그렇지. 야, 이, 야, 정말 기대 안 했는데 하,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. 대청호에 나왔습니다. 대청호의 지금 상황이 상당히 어려워요. 한파가 지난 뒤로 어, 고기가 좀 나왔던 자리, 그런 자리에서는 어, 고기가 나오는데, 지금 제가 어, 다른 포인트 몇 군데를 막 돌았는데 입질 한 번 없어요. 자, 그래서 어, 대청호에 제가 예전에 한번 와보고 안 와본 포인트로 들어왔습니다. 야, 여기 봄 시즌에 오면 뭐 난리가 나겠네. 물골 라인 자체도 너무 환상적으로, 지금 <laughs> 환상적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만큼 너무 환상적으로 좀 형성이 되어 있고, 수몰나무도 좋고, 이런데 연안에 베이트 피시라든지 뭐 빙어떼 이런 것들이 좀 올라와 있으면 기가 막힐 텐데 베이트 피시 물이나 이런 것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일단 공략은 상류부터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배스는 제가 생각했던 대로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. 잉어다. 야, 잉어가 연안까지 들어와 있네. 아, 포인트는 정말 기가 막힌데. 야, 이 시즌 때 오면 재밌겠다. 이렇게 그림 좋은 데서 또 고기를 잡으면 상당히 재밌습니다. 오늘도 야, 한 마리만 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한파 온 뒤로 배스들이 종적을 감췄어요. 어디 갔는지 모르겠대. 야, 오늘 진짜 덥다. 다음 주부터 또 일주일 동안 한파래요. 그래서 다음 주에 낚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오늘 <laughs> 출조를 했는데 너무 덥습니다. 와, 장난 아니다 진짜. 기온이 이렇게 올라갔다고 해도 한번 깊은 데로 들어간 배스들은 쉽게 나오진 않습니다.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남아있는 녀석을 잡는 겁니다. 아, 너무 shallow다.
다 집터긴 한데 수심이 너무 얕아요. 너무 얕아. 아, 아쉽다. 아휴, 궁금해서 왔더니 그냥 궁금해 할걸. 일 미터 정도 더 찼을 때 들어와서 장타를 던지면 좋다는 거지. 이런 데는. 왔다! 그렇지! 야, 있었어, 집터에? 오, 릴링 하다가, 아, 야, 수심 이 미터밖에 안 되는 곳에서 입질을 받았어. 와. 어, 사이즈 크다. 그렇지. 와, 정말 기대 안 했거든요. 야, 정말 기대 안 했는데, 하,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. 와. 오, 입질을 엄청 세게 줬어요. 야, 와, 진짜 이 맛에, 이 맛에 워킹을 하는 겁니다. 자, SY크로우 플로팅이 나온 대청호배스입니다. 사이즈는 하나, 야, 근 한 사십팔, 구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집터 라인을 좀 찾아서 워킹으로 들어왔는데 수위가 일 미터 정도 더 높은 상태에서 왔으면 더 좋았겠다 라는 생각을 쭉 하면서, 그래도 수심이 그나마 조금 더 깊은 저쪽, 음, 집터 군락지는 수심이 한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수심이 조금 더 깊은 곳을 찾아서 캐스팅을 해서 바닥에서 천천히 릴링을 하는데, 어, 입질을 엄청 세게 줬습니다. 자, 완전 새빨갛네. 장타에서 나와서 손맛을 제대로 봤습니다. 이 겨울에 입질 한번 못 받다가 아우, 제대로 된 입질을 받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어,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? 자, 보자. 얼마나 나오냐 너. 사십팔 나오네요. 사십팔? 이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, 오, 이런 곳에서. 근데 여기가 자리가 좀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더라고요. 제가 지도를 찾아보니까. 그래서 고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입속에 들어간 거 보니까 확실히 얘가 입에 넣으려고 먹으려고 달려들었던 것 같아요. 반사적으로 입질을 한 게 아니라. 이렇게 힘들게 들어왔는데 한 마리는 잡아야지. 여러 마리 기대도 안 해. 딱 한 마리야.
집터가 가까운데 조금 더 깊은 자리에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공략을 이어갔거든요. 그러면서 나오다가 어 아까 요 앞에 그 집터의 그런 브레이크 라인이 딱 보여서 여기는 수심이 그나마 조금 더 깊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 자리를 공략을 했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, 여기도 뭐 수심이 깊은 편은 아닌데 혹시 모르니까 이 자리 공략하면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아주 조금의 기대감을 안고 공략을 했습니다. 최근에 고기가 제가 이제 잡았던 자리들, 그런 자리에는 고기가 나오는 걸 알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똑같은 자리에서 이제 계속 낚시를 하고 영상을 찍으면 시청자분들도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제가 계속 돌아다니는 겁니다. 어디에 또 고기가 붙었는지. 그 가보고 싶었던 포인트들 있잖아요. 그런 포인트들은 한 번쯤 들어가서 필드가 어떤지 확인을 해보고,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데이터가 되는 거거든요. 들어가 봤는데 별로면, 그러니까 고기가 안 나와서 별로가 아니라 포인트 상황 자체가 별로면 다음에 안 가면 되는 거니까. 저는 그렇게 포인트 찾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최근에 대청호 상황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. 그 한파가 온 뒤로 너무 안 좋아져 가지고 포인트를 좀 찾아다니면서 낚시를 해봤는데 많은 마리수를 사실 기대하진 않았어요. 한 마리 정도면 충분하다. 그래서 오늘 운이 좋게 또 한 마리를 잡았어요. 대청호가 지금 아마 많이 힘들 거예요. 여기저기 좋아 보이는 포인트, 좋은 포인트 가도 입질 받기가 쉽지 않을 텐데, 만약에 대청호를 가실 계획이 있으시면 어, 돌바닥이 좀 잘 이루어져 있고 해가 하루 종일 좀 비춰주는 그런 포인트를 좀 찾아서 낚시를 하신다면 아, 그래도 한 마리 정도는 주지 않을까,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필드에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